안녕하세요. 하루 1분 경제용어 고정금리 편 시작합니다. 고정금리 fixed rate란 대출이나 채권 등에서 적용되는 이자율의 일종으로 계약 체결 시점에서 정해진 이자율을 그대로 계약 종료까지 적용하는 것을 말해요. 예를 들어 은행에서 1억을 대출받았다고 한다면 이자를 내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매년 똑같은 이자를 대는 고정금리 방식과 시중의 자금 사정에 따라서 3개월에 또는 6개월에 한 번씩 이자 금액이 달라지는 변동금리 방식이 있습니다. 고정금리 방식은 앞으로 10년간 매년 5%의 이자를 낸다고 계약한다면 10년간 매년 똑같은 5%의 이자를 내요. 변동금리 방식은 3개월 또는 6개월마다 금리가 계속 변해서 어떤 해는 2%의 이자를 또 어떤 해는 10%의 이자를 낼 수도 있어요. 대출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앞으로 시장금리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하는 경우에는 고정금리를 이용하는 것이 유리하고 시장금리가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는 경우에는 변동금리를 이용하는 것이 유리해요. 최근 미국 중앙은행 Fed가 치솟는 물가를 잡기 위해 계속적인 정책금리 인상으로 우리나라 시장금리 상승을 야기하고 있는 상황에서 대출자는 고정금리 대출이 좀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일반적으로 동일 만기에서는 고정금리가 변동금리보다 높은데 이는 은행에게 약정기간 중 금리 변동에 따른 위험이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그럼 내일 또 봬요.